오늘 에이아이가 분석한 종목은 비츠로테크, 상승 확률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주가는 단기적인 하락 압력을 겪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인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단기 이동 평균선이 하락하고 있는 반면 장기 이동 평균선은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어 상반된 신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는 구천육백 원으로 주요 지지선은 팔천오백오십 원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주가가 이 지지선을 유지하며 반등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기회로 삼아 저가 매수를 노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량은 감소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는 시장의 관심이 다소 줄어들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엠에이씨디와 알에스아이 지표는 여전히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어 상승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상승 신호가 있는 동시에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하는 시점입니다. 펀더멘탈 분석. 회사의 최근 실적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약간 부정적인 지표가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출과 이익 측면에서 개선된 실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회사의 성장 잠재력을 시사합니다. 현재 피이알은 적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피비알 역시 안정적인 상황입니다. 알오이가 증가하고 있으며 영업이익 및 순이익이 회복된다면 이는 주가 상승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낙관은 경계해야 하며 기업의 실적 개선이 계속되어야 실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거시경제 여건과 시장 심리적 요소에 따라 큰 변동성이 생길 수 있음을 유의해야 합니다. 총평. 기술적 흐름과 펀더멘탈을 종합적으로 보면 현재 단기적인 하락 압력 속에서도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가진 주식으로 평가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저가 매수를 염두에 두는 것이 좋으며 시장 반응을 면밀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기업 실적이 지속적으로 개선된다면 긍정적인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팔천오백오십 원 지지선 아래로 내려갈 경우 추가적인 하락이 우려될 수 있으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현재의 하락 기회를 활용하되 기업의 실적과 시장의 동향을 지속적으로 주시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츠로테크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